스킨, 에센스, 파운데이션, 비비, 선크림 이 모두를 단 하나로. 초간단 벨루아체 올인원 쌩얼크림. 기미, 잡티, 주름 싹! 자외선 차단까지 한 번에.
정말 빠르죠? 화장 안 한 것처럼 단 한 겹. 기미, 잡티, 주름, 자외선 차단까지 한 겹으로 끝!
기초 하나 바르듯 도구 없이도 내 스킨 톤에 더욱 가깝게. 잡티와 주름만 싹!
와, 진짜 얇고 가볍고 감쪽 같아요. 기미 주름 잘 가려지고 자외선 차단까지 정말 편해요.
뜨거운 태양으로부터 내 피부를 사수하라. 자외선 차단 SPF 50 플러스 PA 4 플러스. 뭉침 없이 여러 번 덧발라도 걱정 끝! 콜라겐, 병풀, 녹차, 연꽃, 비타민나무 등 영양 가득. 하얗게 미백 기능성, 팽팽하게 주름 기능성, 화장하면서 피부까지 좋아지는 마법.
아침마다 화장하기 정말 귀찮잖아요. 쌩얼크림 하나만 가볍게 쓱 화장 안 한 것처럼 쌩얼크림.
검은 피부도, 칙칙한 피부도, 하얀 피부도, 피부톤 전혀 상관없이 단 하나, 얇디 얇은 한 겹.
한 겹만 발랐는데 기미가 싹 피부가 환해졌고요.
한 겹으로 쌩얼처럼.
스킨, 에센스, 파운데이션, 비비, 선크림 이 모두를 단 하나로. 초간단 벨루아체 올인원 쌩얼크림. 두통 폭탄가 39,800원에. 잠깐! 오늘 구매 고객님께 체험분으로 본품 한 통을 더, 총 3통에 파격 할인가 39,800원, 39,800원. 빈통 반품까지 받는 자신있는 쌩얼크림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
장점 하나, 한 겹이라 쌩얼처럼 자연스러워요.
잡티, 지저분, 덕지덕지 짙은 화장? NO! 딱 30초! 한 겹만 발랐는데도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. 도자기처럼 맑은 쌩얼 같은 내 얼굴.
장점 둘, 한 겹이라 덧발라도 가볍고 시원해요.
얇게 한 겹만 바르세요. 무겁지 않아 가볍고 시원시원. 톤업, 빛나는 무결점 피부.
장점 셋, 한 겹인데도 자외선 차단, 미백, 주름 기능성까지 다 됩니다.
뜨거운 태양으로부터 내 피부를 사수하라. 자외선 차단 SPF 50 플러스 PA 4 플러스. 콜라겐, 병풀, 녹차, 연꽃, 비타민나무 등 영양 가득. 하얗게 미백 기능성, 팽팽하게 주름 기능성, 화장하면서 피부까지 좋아지는 마법.
아침마다 화장하기 정말 귀찮잖아요. 쌩얼크림 하나만 가볍게 쓱 화장 안 한 것처럼 쌩얼크림.
한 겹만 발랐는데 기미가 싹.
스킨, 에센스, 파운데이션, 비비, 선크림 이 모두를 단 하나로 초간단 벨루아체 올인원 쌩얼크림 두 통 폭탄가 39,800원에. 잠깐! 오늘 구매 고객님께 체험분으로 본품 한 통을 더, 총 3통에 파격 할인가 39,800원, 39,800원. 빈통 반품까지 받는 자신있는 쌩얼크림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